그림 가와 나는 북반구의 어느 해역에서, 자, 북반구의 어느 해역이고요. 왜 이게 필요하냐면 우리 지금 월 써 있잖아요. 그죠? 북반구는 팔월 근처가 여름, 일월 근처가 겨울, 이게 돼 있고요. 남반구는 팔월 근처가 겨울, 일월 근처가 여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 해역 문제가 나왔을 때는 북반구인지 남반구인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자, 일 년 동안 관측한 깊이에 따른 수온과 염분 분포를 나타낸 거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단위 써 있으니까 가가 수온, 그 다음에 나가 염분일 겁니다. 그쵸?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게 무엇이냐 물어봐요. 우선 혼합층의 두께는 하고 물어봅니다. 그럼 혼합층이 뭐였어요? 표면 근처에서, 그죠? 바람에 의해서 수온이 일정한 층, 이게 혼합층이잖아요. 그럼 팔월, 십일월 볼 때 수온 보시면 되죠. 팔월은 깊이에 따라서 아, 수온이 많이 변하네요. 근데 십일월은 상대적으로 수온이 많이 변하지 않아요. 그쵸? 그럼 혼합층의 두께는 누가 더 두껍겠어요? 십일월이 두껍죠. 팔월이 십일월보다 얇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됐죠? 자, 니, 니은 깊이 이십 미터의 해수의 염분. 그럼 이제 염분 쪽 보면 되죠. 깊이 이십 미터 이월일 때는 여기입니다. 그러면 삼십삼에서부터, 삼십삼에서부터 그 삼십삼 점 오 사이니까 뭐 여기를 내가 삼십삼 점 이오라고 할까요? 아마 뭐 반, 딱 반은 아니겠지만, 그럼 이 친구는 그 사이쯤 될 거예요. 이월일 때 염분이. 근데 팔월일 때는 이십 미터의 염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여기 어디쯤 되겠죠. 삼십이 점 이오 정도? 그러면 이월일 때가 삼, 팔월일 때보다 훨씬 더 높겠네요. 자료 해석만 하면 되는 거고요. 그쵸? 아. 디귿, 표층 해수의 밀도는 이월이 팔월보다 크냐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밀도가 높으려면 수온은 어때야 됩니까? 수온은 낮아야 되고요. 그죠? 염분은 높아야 되는 것 알고 계시죠? 그죠? 그러면 이월, 팔월 할 때 표층에서 한번 볼게요. 이월일 때는 수온이 누가 더? 그러면 수온은 당연히 이월일 때가 낮고 팔월일 때가 높아요. 그럼 이월이 낮습니다. 이월이 수온이 낮아요. 그럼 수온만 따지면 이월의 밀도가 커요. 그죠? 그럼 염분도 한번 볼까요? 이월일 때의 표층 염분은 삼십삼에서부터 삼십삼 점 이오 사이겠네요. 근데 팔월 때는 표층 염분이 훨씬 낮아요. 그럼 이월일 때가 높습니다. 염분이. 그러면 밀도도 누가 높아요? 이월이 높은 거죠. 그쵸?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겠네요.